자, 모모코주부 한 명만 사용 후기를 말씀드리면 재미없겠죠. 그래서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의 인터뷰를 따로 준비하였습니다. 자, 보시죠.
두피 사진을 보니까 딱 거기 부분 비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진 보고 엄청 울었는데 <laughs> 이거 하게 되니까 되게 자신감도 생기고 이제 여름에 솔직히 머리 묶기가 좀 그랬어요. 이마 라인 때문에. 근데 지금은 그냥 자신 있게 <laughs> 머리도 묶고.
지금 사진 촬영할 때도 보고 했는데도 잔머리가 많이 늘은 게 확실히 보이고요. 그리고 머리 감거나 할 때 솔직히 머리가 많이 빠지잖아요. 그 빠지는 게 많이 줄었어요. 그래서 솔직히 만족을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이에요. 기존에 사용했던 것 대비 많은 효과를 봐서 지금 만족을 하고 있고.
2주 만에 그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서 제가 이제 두피도 진정되고 아픈 것도 다 없어지고, 거기다 이제 뭐 두발도 제가 이렇게 봐도 알잖아요. 머리 빗질을 해보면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이렇게 숱이 좀 많아지고 가르마를 이렇게 옛날에 타면 넓었던 부분이 이렇게 좁혀지는 게 딱 느껴지면서 머리도 좀 이렇게 손질하면 풍성해 보이고 그래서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. 네.